부산북구 화명역 근처에 위치한 화명동 소수정예학원은 중학교, 고등학교 3학년까지 수강할 수 있는 소수정예 1대1 맞춤으로 자기주도학습을 이끌어가는 최적의 학원입니다. 일반 학원과는 차별성을 두고 있는 학원이며, 학생에게 맞춤 커리큘럼으로 수업을 진행하고 있어서 중하위권 학생과 기초가 부족한 학생에게도 가장 알맞은 수업으로 진단, 처방, 상담, 맞춤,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학습 방법에 따라서 달라지는 성적을 향상시키기 위해 국어, 영어, 수학 전문 선생님들이 1대1로 지도를 하고 있으며, 공부의 지속 효과를 위해서 꾸준한 관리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다양한 유형에 대한 문제풀이를 통해 실전 감각을 키웁니다. 반복적으로 연습과 훈련, 개념 설명과 학습 과정을 전문 선생님이 도와줍니다. 부산북구 화명역 근처에 위치한 화명동 소수정예학원에서는 오늘 공부할 수 있는 학습량을 스스로 정할 수 있도록 하여 공부의 계획을 세워서 학원이 끝난 후에도 꾸준히 공부하는 습관을 가질 수 있도록 지도를 하고 있습니다. 자기만의 오답 노트를 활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며 반복적으로 틀리는 문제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짚고 넘어갈 수 있습니다. 학생과의 꾸준한 소통을 중요시하며 학부모님께는 학생의 공부의 효과를 말씀드려서 꾸준한 관리로 학생들을 지도하고 있습니다. 국어, 영어, 수학 전문 선생님들이 과목 수업을 1대1 맞춤으로 이루어지며 각각 개인의 성향에 맞는 코칭이 진행됩니다. 소수 정예로 정해진 인원만 받고 있으며 대면 수업으로 예약 상담을 꼭 해주세요.